안녕하세요, 류수정입니다. <laughs> 저는 올해 24살입니다. 왜냐면 저는 이제 만으로 살기로 <laughs> 다짐했거든요. 24살. 네, 유튜브 이름을 많이 고민해봤는데 우리 팬분들이 지어주신 이름은 류튜브가 좀 많았고요. 니니가 지어준 이름은 Let's Coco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에 많이 고민해봤을 때 ilovery의 제 계정에 그런 제 취향과 그리고 제 본연의 모습을 이렇게 같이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류수정 iloveryu 따단! 오늘의 옷 컨셉은요, 이제 연말이니까 연말 룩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. 또 저는 폭닥폭닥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면은 제가 못 지나쳐요. 이렇게 모아요. 그래서 지금 집에 폭닥폭닥한 것들 때문에 옷장이 아주 그냥. 요즘은 향에 관심이 많은데 옛날에는 달큰한 향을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좀 자연스러운 풀향이나 비누향을 좋아합니다. 생각보다 팬분들이 제가 카페 가면 무슨 음료를 먹는지 많이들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. 바닐라 라떼, 연유 라떼, 밀크티 이거 세 개 중에는 꼭 마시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관심 있는 화장품, 패션 정도? 쉬는 시간에 여러 가지를 하긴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 일어나자마자 자기 전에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저는 길모어 걸스라는 미드를 보는데 근데 요즘에 다시 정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정주행하고 있어요.
제 일상은 물론이고 제가 좋아하는 거랑 그리고 아직 도전해보지 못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. 우리 같이 잘 놀아봐요. 안녕.
<laughs> 귀여워.
야, 그렇게 웃으면 어떡해. 막 떨리잖아. 진짜 언니 앞에서 못하겠다.